타이탄의 도구들. 서문. 세계 최고들이 매일 실천하는 것들. 가장자리에서는 중심에서 볼 수 없는 모든 것을 볼 수 있다. 꿈에도 생각 못한 큰 것들을 가장자리에서 선 사람들이 맨 처음 발견한다. 커트 보니것. 탁월한 사람에게 규칙적인 습관이란 야망의 또 다른 표현이다. 윈스턴 휴 오든. 나는 강박적인 노트 수집가다. 더 정확히 말하자면 18살 이후 나는 모든 것을 기록으로 남겨왔다. 높이 2m가 넘는 내 책장은 그 노트들로 가득 차있다. 혹자들은 이를 두고 일개 편집광의 쓸데없는 짓으로 폄하할 수도 있겠다. 하지만 내게 이 노트들은 그렇지 않다. 그것들은 내가 깨달은 인생의 비결들을 한데 모은 것이다. 그리고 내 삶의 목표는 한 번 배워 익힌 지식과 경험을 두고두고 꺼내 쓰는 데 있다. 예를 들어 2007년 6월 5일에 찍은 내 사진을 어느 날 우연히 발견했다고 해보자. 다시 이때처럼 날렵하게 보인다면 정말 좋겠다고 나는 생각한다. 문제없다. 책장에서 2007년에 기록한 노트들을 꺼내 6월 5일을 전후로 한 8주 분량의 운동 기록과 식사일지를 검토한 다음 그대로 따라한다. 그러면 얼마 후 짜잔! 보란듯이 당시의 젊은 내 모습을 거의 그대로 재현해낼 수 있다. 물론 언제나 이렇게 쉽지만은 않다. 하지만 이는 내 삶에서 꽤 자주 일어나는 일이다. 이 책 타이탄의 도구들은 내가 기록하고 모은 노트들 가운데 단연 빛나는 보물이다. 이 노트를 삶에 남기기 위해 지난 몇 년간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고 가장 부유하고 가장 건강한 사람이라고 평가받는 인물들을 만났다. 그리고 이 책에 그들과 벌였던 열띤 토론, 그들이 더 큰 결과를 얻기 위해 매일 실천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나의 성공적인 벤치마킹 경험, 그들의 놀라운 아이디어와 전략, 창의적인 습관, 세계 최고 수준의 성과 창출법 등등을 두루 담아낼 수 있었다. 마침내 나는 자신의 분야에서 최정상에 오른 그들을 거인이라는 뜻의 타이탄이라 부르기로 했다.
이 글을 쓰면서 나는 파리의 한 카페에 앉아 뤽상부르 공원을 내려다보고 있다. 이곳 생자크 거리는 파리에서 가장 오래된 가장 문학적인 길이다. 불멸의 작가 빅토르 위고는 지금 내가 앉아있는 곳에서 단 몇 블록 떨어진 곳에 살았다. 위대한 개츠비의 스콧 피츠제럴드는 돌 던지면 닿을 거리에서 파티를 열곤 했다. 파리를 누구보다 사랑했던 헤밍웨이는 가슴에 뜨거운 문장들을 품고 와인을 찾아 밤거리를 안개처럼 흘려다녔으리라. 나는 평생 잊지 못할 프로젝트 하나를 마무리하기 위해 파리에 왔다. 나는 내 이름을 건 팟캐스트 방송 팀 페리스 쇼를 통해 200명이 넘는 타이탄을 만났다. 2016년 말 현재 애플 팟캐스트 비즈니스 분야 최초로 1억 회의 다운로드를 돌파한 이 방송은 청취자들의 폭발적인 사랑을 받았다. 자신의 목표와 삶의 위대한 가치를 손에 넣은 타이탄들의 모든 가르침과 경험, 깨달음을 검토하기 위해 나는 오랜 시간 동안 꼬박 이 프로젝트에 몰두했다. CEO, 창업가, 슈퍼 리치, 석학, 협상가, 전략가, 작가, 언론인, 군인, 스포츠스타, 투자 전문가, 전문직 종사자 등등 분야를 막론하고 자타가 공인하는 월드 클래스에 오른 사람들은 평범한 사람과 무엇이 다를까? 이 질문에 답을 얻기 위한 노력은 단지 그들과의 방송 인터뷰에서만 그칠 수 없었다. 나는 그들과 함께 운동하고 함께 와인잼을 만들었다. 뭔가 생각난 게 있으면 시도 때도 없이 그들과 문자 메시지와 이메일을 주고받았다. 저녁 식사를 하다가 늦은 밤 통화를 하다가 문득 얻어지는 놀라운 아이디어와 깨달음도 있었다. 한 발자국 물러서서 오랫동안 그들이 하는 일을 꼼꼼하게 관찰하기도 했다. 이를 통해 신문과 잡지의 커버 스토리를 장식하는 화려함 뒤에 감춰진 그들의 진실한 모습에 대해 뚜렷하게 알게 되었다. 무엇보다 그들을 알고 난 후 내 삶은 그들을 알기 전보다 훨씬 더 나아졌다. 모든 스케줄을 비워놓고 떠나온 파리에서 그들에 관한 수천 장의 노트를 추리고 또 추리는 작업을 지속했다. 모든 노트를 지배하는 최후의 노트를 만들고자 했다. 잠시 몇 분 읽는 것만으로도 유용하게 쓰일 평생에 걸쳐 꺼내 읽는 그런 노트 말이다.
최후의 노트를 만드는 동안 여기에 담길 페이지는 물론 최후의 노트를 위해 잘려나간 수많은 페이지들도 내게 커다란 힘과 도움을 제공했다. 누구나 그렇겠지만 편집 작업을 하는 동안에도 인생은 계속 최선의 답을 요구하는 문제들을 제시했다. 막다른 골목을 만났을 때, 궁지에 몰렸을 때, 뭔가 절실하거나 몹시 화가 날 때, 갈등에 처했을 때, 그저 모든 게 막막할 때, 내가 한 일은 한 손에 커피잔을 들고 타이탄들의 생생한 목소리와 경험이 담긴 페이지들을 뒤적이는 것이었다. 타이탄들을 다시 찾는 것만으로도 필요한 처방전이 불쑥불쑥 튀어나왔다. 자, 이제 그들은 당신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될 것이다. 당신의 등을 두드리며 격려해 줄 사람이 필요한가? 그에 적합한 인물이 이 책에 담겨 있다. 정신이 번쩍 나도록 세차게 뺨을 때려줄 사람을 원하는가? 그에 적합한 수많은 인물들이 또한 여기에 있다. 당신의 두려움과 불안에 대한 명쾌한 설명이 절실한가? 당신 삶을 빠르게 바꿔놓을 계기가 필요한가? 좋다. 이 책에서 모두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이 책은 당신 삶의 모든 것을 변화시켜줄 지혜로운 도구들을 갖춘 거대한 창고이다. 창고에 들어서는 순간 생각도 못한 반전이 펼쳐질 것이다. 이 책에 실린 많은 것들이 내 삶에 사용되고 탐구되고 적용되었다. 그리고 내게 놀라운 성과를 선물해 주었고 오랜 시간에 걸친 결과 없던 노력과 좌절에서 나를 구원했다. 따라서 이 책에 실린 많은 것들은 당신이 가장 절박한 순간에도 즉각 효력을 발휘할 것이다. 무엇이 그들을 정상에 서게 했는가? 프랑스의 정치가 가스통 피에르 마르크는 말했다. 무슨 답을 하는지보다는 무슨 질문을 하는지를 통해서 사람을 판단하라. 한 가지는 분명하다. 이 책에 등장하는 세계적 클래스의 타이탄들에게는 초능력이 없었다. 대신 그들에게는 뚜렷한 목표가 있었다. 물론 우리에게도 목표가 있다. 다만 결정적인 차이가 하나 있다. 타이탄들이 갖고 있는 목표는 종종 일반 사람의 눈에는 정말 터무니없거나 실현 불가능한 것처럼 비친다는 것이다. 그들의 이 말도 안 되는 목표는 상식을 뛰어넘는 질문들로 나타나곤 한다. 예를 들어보자. 베스트셀러 Zero to One의 저자이자 세계 최고의 부자 순위에 늘 이름을 올리는 페이팔의 창업자 피터 틸은 자기 자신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묻는 것을 즐긴다.
만일 당신이 무엇인가에 도달하는 데 10년이 걸리는 계획을 갖고 있다면 당신은 다음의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한다. 아니, 왜 이걸 6개월 안에는 해낼 수 없는 거지? 이 질문은 종종 이렇게 확장되기도 한다. 10년 걸릴 목표를 6개월 안에 달성하기 위해 당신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그렇게 요구하며 누군가가 당신 머리에 총구를 겨누고 있다면 피터 틸은 진짜 당신이 10초 안에 답을 찾아내 마법처럼 10년짜리 꿈을 당장 몇 개월 안에 이뤄내기를 기대하는 걸까? 그럴 수도 있다. 이 책의 마지막 장을 덮고 나면 불가능한 얘기가 아니라는 걸 당신도 알게 될 것이다. 하지만 이 같은 질문을 끊임없이 자신에게 던져야 할 더 근본적인 이유는 더 적극적이고 더 대담한 도전을 즐기고 더 생산적인 인물로 바뀌는 기회를 얻게 되기 때문이다. 이 책의 타이탄들 그리고 내가 그러했던 것처럼 말이다. 믿기지 않는다면 이 책을 모두 읽은 후 가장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되는 질문 하나를 붙들고 30분쯤 집중적으로 생각해보라. 그 의식의 흐름에 따라 떠오르는 것들을 적어보라. 분명 당신의 인생은 바뀔 것이다. 누구나 나비가 되어 날 수 있다. 단 먼저 번데기에서 탈출할 수 있을 때만 가능하다. 여기서 번데기란 당신이 서 있는 세계의 정상적이고 합리적인 시스템이다. 당신에게 강요되는 사회 규범들이다. 상식적이고 기본적인 프레임워크는 번데기를 안전한 은신처로 만들어줄 수는 있지만 그것을 벗어나게는 해주지 못한다. 타이탄들은 말한다. 당신이 지금껏 성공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느껴진다면 그건 당신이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사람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미래를 창조할 수 없다. 그건 신의 영역이다. 대신 우리는 현실을 새롭게 조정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 그 힘은 인공적인 제약과 한계를 뛰어넘는 담대한 목표와 질문에서 출발한다. 물론 약간의 연습이 필요하다. 이 책이 그 필요를 충족시켜 줄 것이다. 이 세상이 금광이라면 당신에겐 무엇이 필요하겠는가? 금을 캐낼 곡괭이다. 이 책에 등장하는 타이탄들이 제시한 모든 규칙과 질문은 당신에게 강력한 곡괭이를 선물할 것이다. 담대한 목표를 돕는 디테일들.
나는 타이탄들의 자료를 정리하면서 담대한 목표를 가진 사람일수록 디테일에 강하다는 사실을 배웠다. 체스 천재로 8차례나 미국 챔피언에 올랐던 조시 웨이츠키는 그 후 태극권에 입문해 21차례나 세계대회에서 우승을 거머쥔다. 서로 전혀 다른 분야에서 최고의 자리에 오른 이 믿기지 않는 삶을 살아온 그는 말한다. 상상도 못할 기회는 아주 작은 곳에서 발견된다. 삶의 유일한 배움은 마이크로에서 매크로를 찾아내는 것이다. 성과를 10배 높이는 데에는 늘 10배의 노력이 요구되는 것은 아니다. 타이탄들의 표현을 빌리자면 큰 기회는 항상 작은 패키지 안에 담겨 배달되어 온다. 당신의 삶을 극적으로 변화시키고자 100km 달리기를 할 필요도 박사학위를 딸 필요도 없다. 자기 자신을 완전히 리셋하고 재발견하고자 몸부림칠 필요도 없다. 누군가 강력한 효과를 본 것을 자신에게 적용해 루틴을 만들고 성과로 이어질 수 있게 하는 꾸준한 노력이 결국에는 큰 것이 되기 때문이다. 이 책을 효율적으로 읽는 방법들 중 하나는 타이탄들의 매일의 작은 습관, 태도, 명상, 주문, 보충 학습 계획, 즐겨하는 질문들, 독서법 등등에 더 각별히 주목하는 것이다. 그것들이 곧 당신을 타이탄으로 만들어줄 탁월한 도구들이기 때문이다. 이 책 곳곳에 타이탄들이 심어놓은 디테일들 중 몇몇은 즉각 응용이 가능할 수 있다. 반면에 어떤 것들은 곧바로 감지하기 힘들거나 몇 주 후 샤워를 할 때 망할, 이제야 좀 알겠네 와 같은 식의 번뜩이는 깨달음으로 당신을 도발할 것이다.
타이탄들은 조언한다. 하나의 옷을 완성하려면 수천 조각의 옷감을 들여다보는 작업을 거쳐야 한다. 아주 빠르고 흥미롭게 말이다. 당신은 이 책에서 내 기대보다 더 많은 디테일들을 발견한 후 빠르고 흥미롭게 검토할 것이다. 그리고 당신만의 루틴과 전략을 완성하게 될 것이다. 마침내 당신이 찾아낸 그것들이 이 책에 담긴 타이탄들의 디테일들을 모두 합친 것보다 훨씬 더 훌륭해질 것이다. 그들에게는 어떤 공통점이 있는가? 이 책에서 내가 타이탄이라고 소개하는 인물들은 지금 이 세상에서 가장 부유하고 지혜롭고 건강한 사람들이다. 이 책을 구매한 당신은 어떻게든 하나라도 더 당신의 일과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그들의 공통점을 찾으려 할 것이다. 그렇다. 그래야만 한다. 타이탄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남다른 습관들을 간략히 소개하면 다음과 같다. 그들 중 80% 이상이 매일 가벼운 명상을 한다. 45세 이상의 남성 타이탄들은 대부분 아침을 굶거나 아주 조금 먹는다. 많은 타이탄들이 잠자리에서 특별한 매트를 애용한다. 바로 칠리 패드이다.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 찰스 멍거스의 불쌍한 찰리 이야기, 로버트 치알다니의 설득의 심리학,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 헤르만 헤세의 싯다르타를 다른 책들보다 훨씬 더 칭찬하고 더 많이 인용한다. 고도의 집중력이 요구되는 창의적인 작업 때마다 반복해서 틀어놓는 노래 한 곡, 앨범 하나를 가지고 있다. 거의 모든 타이탄이 오직 스스로의 힘으로 많은 고객과 클라이언트를 사로잡은 성공적인 프로젝트 완성 경험을 갖고 있다. 그들은 모두 실패는 오래가지 않는다는 확고한 믿음을 갖고 있다. 그들은 대부분 자신이 분명한 약점들을 받아들이고 그것들을 커다란 경쟁력 있는 기회로 바꿔냈다.
물론 이러한 특징들은 이 책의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 나는 당신이 이 공통점들을 서로 연결할 수 있게 도울 것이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당신을 가장 자극하고 고무시킬 새로운 점들을 그 연결선 밖에서 찾아내야 한다는 것이다. 나는 당신이 오직 당신만의 까만 양을 찾아내기를 바란다. 싱크대 수리공에서 시가 10억 달러 가치의 회사를 만든 셰이칼은 이렇게 말한다. 인생의 비밀은 클리셰라는 단어 뒤에 숨어 있다. 클리셰. 놀라운 변화와 혁신을 만든 이 세이칼의 이 말을 빌리면 지극히 평범하고 오래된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온 말들과 원칙 속에 당신의 까만 양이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 이 책에 어디서든 자유롭게 빌려오고 건너뛰고 횡단하면서 특별한 방식으로 결합하라. 그것으로 당신만의 유일한 세계와 삶을 설계하라. 오직 두 가지를 기억하라. 최근에 나는 루이 아라곤 광장에 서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내 곁을 스쳐 지나갔다. 어떤 이는 파리에 오겠다는 결심이 선 즉시 드골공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을 것이다. 또 어떤 이는 그토록 열망하던 파리에 도착하기까지 몇십 년의 시간이 걸렸으리라. 당신이 전자에 속하든 후자에 속하든 간에 나는 이 책을 통해 내가 알게 된 다음의 두 가지를 알려주고자 한다. 첫째, 성공은 당신이 그걸 어떻게 정의하든 간에 올바른 경험으로 얻어진 믿음과 습관들을 쌓아가다 보면 반드시 성취할 수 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당신이 생각한 방식으로 당신보다 먼저 성공했을 것이다. 하지만 당신은 반드시 이렇게 물어야 한다. 아직 시도되지 않은 건 뭘까? 심심한데 화성이나 점령해볼까? 아직도 세상에는 꺼내지지 않은 많은 레시피가 존재한다. 아직 가보지 않은 곳으로 세력을 확대하라. 말도 안 되는 목표를 빠르고 흥미롭게 이뤄낸 사람들을 찾아라. 그들이 공유하고 있는 DNA로부터 뭔가를 빌려올 수 있을 것이다. 이 당신 마음에 떠오르는 슈퍼히어로들.
모두 걸어다니는 결점투성이들이다. 그들은 단지 한두 개의 강점을 극대화했을 뿐이다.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이다. 빈틈없는 사람이 성공한다는 것은 착각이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인간은 자기 내면과 치열한 전쟁 중이다. 이 책의 타이탄들도 다를 것 없다. 우리는 모두 예외 없이 그저 허우적대며 앞으로 힘겹게 나아간다. 이는 우리 모두에게 큰 위안이 아닐 수 없다. 생각하고 기다리고 금식하라. 많은 타이탄들이 추천한 헤르만 헤세의 싯다르타를 읽어보았는가? 이 책에는 구도자인 싯다르타와 부유한 상인의 대화가 실려있다. 상인, 가진 게 아무것도 없다면 어떻게 줄 수 있다는 말이오? 싯다르타, 모든 사람이 가진 것들을 내놓습니다. 병사는 힘을, 상인은 물건을, 교사는 가르침을, 농부는 쌀을, 어부는 물고기를. 상인, 그건 잘 알겠소. 그럼 당신은 뭘 줄 수 있다는 거요? 가진 게 아무것도 없잖소. 싯다르타, 저는 생각하고 기다리며 금식할 수 있습니다. 그게 제가 가진 것들입니다. 상인, 그게 다요? 그렇습니다. 그것들이 뭔 쓸모가 있다는 거요? 금식 따위가 무슨 가치가 있다는 거요? 싯다르타, 참으로 큰 가치가 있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에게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다면 금식은 그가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금식을 몰랐다면 저는 오늘날 먹고 살 일을 구하느라 전전긍긍하고 있었을 겁니다. 당신과 함께든 혹은 다른 곳에서든, 왜냐하면 배고픔이 나를 부채질했을 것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처럼 나는 조용히 기다릴 수 있습니다. 나는 조급하지도 절박하지도 않으며 오랜 시간 배고픔을 멀리하고 그것을 비웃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살아가면서 싯다르타가 찾아낸 답을 자주 떠올린다. 그리고 이를 다음과 같이 해석한다. 나는 생각한다. 결정을 내릴 때 좋은 원칙들을 갖는 것, 그리고 나와 다른 사람들을 위해 좋은 질문들을 갖는 것. 나는 기다린다. 장기적인 계획을 기획할 수 있는 것, 멀리 보고 게임을 즐기는 것, 그리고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 것. 나는 금식한다. 어려움과 시련을 견딜 수 있는 것, 나 자신을 온전히 회복해 큰 고통에도 관용과 평정을 잃지 않는 것.
이 책은 당신이 이 세 가지를 모두 단련할 수 있도록 도울 것이다. 나는 이 세 가지를 갖고 타이탄의 도구들을 만들었다. 평생에 걸쳐 내가 원했던 책이 바로 이것이었다. 내가 즐기면서 쓴 것처럼 당신도 부디 즐기며 읽기를 바란다. 팀 페리스, 프랑스 파리에서.